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소나무 중에서도 소나무 앞에 taeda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테다소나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taeda라고 하는 말은 학명에 이렇게 taeda라는 말이 있죠. 이 taeda를 그대로 소나무 앞에다 갖다 붙인 겁니다. 그래서 테다소나무는 미국에서 수입돼서 우리나라의 산에 많이 심게 된 나무인데, 요 테다소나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산에서 보는 테다가 빠진 기본종이 되는 요 소나무, 요 기본종이 되는 요 소나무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은 줄기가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줄기가 되게 휘어버립니다. 이렇게 휘어서 굽어서 구부정하게 되죠. 구부정하게 되는 것이 테다를 뺀 그냥 소나무들의 모습인데, 요 테다 소나무는 줄기가 휘질 않죠. 그래서 땅에서 쭉 똑바로 위로 치솟아서 아주 곧은 줄기를 갖게 된다. 그래서 곧추서는 아주 똑바르게 잘 자라는 이러한 모양으로 나무가 자라게 되는 것이 테다 소나무입니다. 근데 이 테다 소나무는 리기다 소나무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생겨서 일반 사람들이 리기다 소나무하고 테다 소나무를 거의 구별을 못하고 대개 다 리기다 소나무라고 부르고, 산에 가더라도 공원 같은 데 가더라도 이 테다 소나무를 대개 다 리기다 소나무라고 팻말을 붙여놓은 곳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다 소나무가 리기다 소나무하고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확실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다 소나무는 리기다 소나무하고 아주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두 나무를 만나면 쉽게 구별을 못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줄기에 있습니다. 리기다 소나무는 보면 이 줄기에 기본이 되는 원줄기라고 하죠. 이렇게 주간이라고 하는, 한자로 주간이라고 하는 원줄기가 이렇게 땅에서 쭉 올라오는데, 줄기에서 원줄기에서 보면 이렇게 작은 가지가 이렇게 많이 돋아납니다. 작은 가지가 많이 돋아나서 줄기 전체를 보면 매끈하고 깨끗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아주 지저분해 보이죠. 지저분해 보일 정도로 이 줄기의 작은 가지에서 잎들이 막 솟아나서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보이는 것이 리기다 소나무죠.
거기에 비해서 테다 소나무도 마찬가지로 줄기에서 이렇게 원줄기, 요 기본이 되는 요 원줄기 주간에서 여기에서 짧은 가지가 나와서 이렇게 잎이 나오게 되는데, 요 모양이 잎의 숫자가 보면은 짧은 가지의 숫자가 조금 전에 보았던 리기다 소나무에 비해서는 좀 요 짧은 가지의 숫자가 적고 잎의 숫자도 좀 적어 보이죠. 이렇게 조금 적으면은 테다 소나무, 요거를 테다 소나무라고 하고, 이렇게 줄기에서 짧은 가지가 많이 나오면은 리기다 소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일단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리기다 소나무는 보면은 잎이 3개씩이 나오죠. 이렇게 잎이 요 잎집이라고 하는 요 잎집에서 잎이 나오는 것을 보면 이렇게 3개씩이 나옵니다. 여기도 3개, 여기도 3개, 여기도 3개, 이렇게 잎이 3개씩이 나오는 것이 리기다 소나무인데, 이 리기다 소나무하고 마찬가지로 테다 소나무도 잎이 3개씩이 나오죠. 3개씩이 나와서 여기 잎집에서 잎이 나오는 것을 보면 하나, 둘, 셋, 여기 3개가 나오고, 여기도 잎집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3개씩이 나오고, 이렇게 3개씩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잎이 3개씩이 나오면은 리기다 소나무이거나 테다 소나무인데, 거기에 반해서 소나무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기본종이 되는, 여기 붙지 않는, 아무것도 붙지 않는 기본종이 되는 이 소나무는 잎이 2개씩이 달리게 되죠. 이렇게 보면은 잎집이 있고, 여기 잎집이 있고, 잎집에서 이렇게 2개씩의 잎이, 2개씩의 잎이 속생해서 달리게 되면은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이고, 리기다 소나무나 이 테다 소나무는 잎이 3개씩이 나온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리기다 소나무의 잎의 길이를 보면은 잎의 길이가, 리기다 소나무는 잎의 길이가 8에서 9cm, 그러니까 10cm가 안 되는 이런 짧은 잎을 가지고 있으면은 리기다 소나무입니다. 그래서 8에서 9cm 정도 되는 것이 리기다인데 반해서 테다 소나무는 잎의 길이가 12에서 25cm, 그러니까 25cm면 엄청 길죠. 이렇게 잎이 길기 때문에 멀리서 보더라도 이 소나무는, 테다 소나무는 금방 아, 잎이 참 길다 하는 느낌을 받는 그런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잎을 가지고 있고, 이 테다 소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보면 수꽃 이삭의 길이가 아주 길죠. 그래서 수꽃 이삭의 길이가 여기에 보면은 15에서 22mm. 그래서 요 길이가 거의 2cm 가까이 되는 것이 바로 테다 소나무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이 리기다 소나무는 1cm가 채 안 되죠. 대개 1cm 근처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요렇게 수꽃 이삭의 길이가 10mm 정도 되는 것이 바로 리기다 소나무입니다. 그래서 수꽃 이삭의 길이가 짧으면은 리기다 소나무, 그리고 수꽃 이삭의 길이가 길면은 테다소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테다소나무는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열매에 있습니다. 열매에 있는데 이 열매 크기가 다른 소나무들에 비해서 열매 크기가 아주 크죠. 그래서 이 솔방울 열매, 한자로 구과라고 하는 이 솔방울 열매의 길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5cm에서 15cm로 다른 리기다 소나무나 소나무에 비해서 상당히 큰 겁니다. 요 15cm인 것을 머릿속에 두고서 리기다 소나무를 보면은 리기다 소나무는 길이가 4에서 5cm, 아주 <laughs> 테다에 비해서 아주 작죠. 테다 소나무에 비해서 테다 소나무는 15cm 있는 15cm까지 길이가 길었는데 반해서 이 리기다 소나무는 4에서 5cm로 길이가 짧다 하는 특징을, 차이점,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산에서 우리가 이 두 나무를 만났을 때 리기다 소나무인지 테다 소나무인지는 바로 이 열매 크기를 가지고 바로 구별을 할 수 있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